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원윤다육입니다. 오늘 소개할 다육은 명품 중의 명품 두들레야속의 끝판왕 대품 파키피덤입니다. 파키피덤은 요즘 수입이 잘 되지 않아서 몸값이 더욱 높아졌습니다. 영상 속으로 보이는 파키피덤은 더 구하기 힘든 대품 군생입니다. 영상 뒤쪽에 나오지만 뒷모습에서 보이는 목대가 마치 나무처럼 굵고 건강한 아이입니다. 사장님께서 가장 예뻐하시고 좋아하는 이 파키피덤은 얼굴 크기며 뽀얀 분, 수형 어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벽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. 또 다른 군생 파키피덤들과 예쁜 다육이들을 자주 소개할 예정이오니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합니다.